집 주소를 대줬을 거 아니야.
응.
그럼 대전 우리 집에 왔을 거 아니야.
응.
그래서 나오면서 집 앞에 택시가 딱 서는 순간 택시기사가 지인한테 딱 한 말이야.
쓰자마자 박세리 씨 손님 왔어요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뭐 좀 전해줘요 이랬나?
어, 의외로 어렵다.
힌트 줘.
그러니까 다 근접했단 말이야. 그러니까 힌트 하나 줄게. 집 주소를 이렇게 대면서 어디로 가자 그러면 좀 그럴 약간 노출될까 봐 그냥 주소를 주면서 근방에 와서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주세요, 왼쪽으로 가주세요, 뭐 여기서 이렇게 해주세요, 앞에서 좀 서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던
음.
아이, 진작에 박세리 집이라고 그러지.
거지. 정답.
어! 아, 진짜 아저씨가.
맞지 맞지.
아, 왜냐면 진짜 그거야. 나도 어, 나도 몰랐는데 지인이 그러더라고. 그 골목 안으로 좀 들어와야 되는 데라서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해주세요, 저렇게 해주세요 딱 하면서 택시가 딱 섰어, 문 앞에. 그래서 얼마예요? 딱 계산을 딱 하려고 했더니 뭐예요? 여기 온 거예요? 그러더래요. 그러더니 한다 소리가 아 그럼 진작에 박세리 집 간다고 하지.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.
대전 명소 명소.
아, 사투리 나온다.
어. 그러더니 다음에 다른 지인이 이제 한번 다시 또 대전에 온 거야. 어. 그 택시를 타고 박세리 집이요. 그랬더니 그 택시 기사분이 내가 박세리 집을 어떻게 알아? 그러니까 이게 약간 복불복인 거야.
아, 그렇지. 그렇지.
뭔지 알지?
아, 다 그분들이 다 어떻게 알아?
나도 몰랐는데 처음에는 그렇게 해서 갔더니 아니 그럼 진작에 그럼 박세리 집 간다고 하지 그러고 하다가 두 번째 이제 당연히 그런 줄 알고
그치, 대전에서. 아는 왜? 다 아는 줄 알고.
아니, 대전이 무슨 면도 아니고 대전이
택시다 타고 나서 <laughs> 박세리 집 박세리 집 했더니 내가 박세리 집을 어떻게 알아?
대전 시인데.
그러더래.
광역시요.
야, 근데 집은 몰라도 세리를 못 알아보는 사람은 없지 않아?
진짜 대전에서 진짜.
진짜 누구야 하는 사람은 없지 않아?
한 번은 시장을 갔는데 그 가게 주인 사장이 계속 왔다 갔다 어, 그러면서 계속 이래.
인가 아닌가?
그래서
그렇다고 누나가 먼저 저 박세리예요, 박세리 이럴 수가 없잖아.
어, 그렇지. 어, 그거 못하잖아. 그래서 한참 있다가 근데 저 참 많이 닮았어요. 딱 그래. 그래서 제가 에? 저요? 했더니 아 많이 닮았는데 했더니 제가 누구 닮았어요? 했더니 운동한 사람 있는데. 그래서 아 그래요? 운동 뭐요? 그래서 <laughs> 아 저 골프 치는 있는데 했더니 아 그렇게 많이 닮았어? 했더니 어 많이 닮았는데 했더니 아 그래요? 진짜 많이 닮았어? 했더니 근데 더 이뻐요.